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중국 구매 대행도 하고 있고, 음, 저기 그 미국도 구매 대행을 하고 있고, 독일도 몇 가지 상품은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독일도 해봤고, 음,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력이 건기식이에요. 건강기능식품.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판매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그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뭐였더라? 영업 등록증을 이제 두 가지를 발급을 해야 돼요. 하나는 제가 이거는 <laughs> 자막에다가 써드릴게요. 건강기능식품 그거 확인서랑 식품 안전 뭐 식품 두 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제 쿠대로 반자동으로 해서 쿠대는 중국 상품도 올릴 수 있고 아마존도 올릴 수 있고 일본의 라쿠텐도 올릴 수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 일본은 제가 하고 있지 않고요. 일본 거는 올려도 반응이 없어요. 제가 뭐 키워드를 잘못 잡아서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알만한 상품이다 해서 올렸는데 다른 상품과 묶여서 제 상품이 노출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일단은 일본 잘하시는 분들은 또 잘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이제 소싱을 하고요. 건강기능식품은 아마존에서 하는데 처음에 정말 애를 많이 먹었어요. 이게 계정이 블락이 됐거든요. 계정이 블락이 되면 나를 증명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사람인 거를. 그렇기 때문에 청구지 주소가 영어로 되어 있는 거를 증빙을 해야 되고, 최근에 결제했던 아마존에서 결제했던 내역, 카드 뒷부분에 번호, 그리고 뭐 저는 여권까지 내고 별거를 다 했지만 제가 아니래요. 그래서 말이 너무 안 통해서 진짜 외국 그 회화가 가능하신 분을 제가 통화를 이제 원했는데 통화하면 바로 해준대요. 근데 이제 통화가 조금 어려우니까, 영어가 안 되니까, 그래서 했었죠. 이게 계정 블락이 자주 걸리는 이유는 여기에 그 주소가 여기 그러니까 나의 주소 설정을 배송대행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 계정인데. 그래서 배송대행지 주소가 이제 청구지 주소랑 안 맞기 때문에 너가 아니다 라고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아마존 측에서는. 그래서 계정 블락이 몇 번 당하면서 몇 번을 가입을 하고 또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은 배송대행지에 가지만 배송대행지에서는 트래킹 번호라고 해서 배송 추적 번호, 송장 번호 같은 거죠. 그런 게 또 없으면은 또 나중에 찾아지고 정말 그래서 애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계정 블락이 안 될 수 있도록 좀 조심하는 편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도 똑같습니다. 수집하는 건 똑같고 만약에 이런 상품이다 하면은 이렇게 URL 복사해가지고 쿠데에다가 여기다가 주소 딱 넣어주고 수집만 누르면 <clears throat> 바로 이제 올라갑니다. 바로 이제 상품이 올라가고 건강기능식품은 조금 이제 꺼려 하시는 이유가 이제 금지 성분 때문에 다들 멈췄네요. 일단은 이건 뭐죠? 일단 멈췄습니다. 그 금지 성분 때문에 많이들 이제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요 프로그램, 이 돋보기 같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요 확장 프로그램을 보면 제가 어제 다운로드 받아놨는데 그래서 요 크롬 앱스토어에서 요 Person Extension을 이제 이거를 깔아주게 되면은 요 돋보기 모양이 확장 프로그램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확장 프로그램 안에 그 금지 성분들을 다 넣어놨어요. 이게 한 몇백 개가 되겠죠? 이 금지 성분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약간 금지 성분이라고 하면 향신성 같은 좀 다이어트 제품이나 이런 것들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식품 안전나라에 들어가서 여기다 써주면 되나? 예전에 제가 해서 좀 까먹었는데 여기 보면은 수입식품 등 인터넷 구매대행 영업자를 위한 수입 금지 성분 현황. 뭐가 또 늘어났나 봐요. 10월 20, 어? 아, 응? 10월 25일. 최근에 바뀌어졌네요. 14일에, 10월 14일에. 그래서 요 PDF를 열게 되면은 어제 제가 다운 받아봤는데 추가가 됐으면 이제 추가를 해야 되는데 뭐가 추가가 됐는지 <laughs> 알려주나? 여기 보시면 네, 인터넷 구매대행 수입 금지 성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금지 성분을 이거를 다 일일이 다 복사를 해가지고 이게 안 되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다 복사한 다음에 여기 확장 프로그램에다가 네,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하는 거죠. 복붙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아마존에 들어가면 아이고, 아이고. 아마존에 만약에 이 상품이다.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 거나? 일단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한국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이제 아마존은 한국, 아마존이나 뭐 타오바오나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한국어, 영어 못해도 돼요. 중국어 못해도 되고 이제 이렇게 번역이 되기 때문에 이게 prebiotics래요. Prebiotics는 그렇게 걸릴 거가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prebiotics는 뭐든지 다 돼. 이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막 금지 성분이 뜨면은 요 밑에 뜨거든요. 이거는 없나? 없나 봐요. 좀 금지 성분 나타날 만한 거로 보게 되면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숫자가 2로 이렇게 떠요. 그럼 두 개의 금지 성분이 검출됐다. 카바카바, 마그네슘. 자, 여기 보면은 제가 봐봐. 여기 보면은 노란색, 하늘색 이렇게 뜨거든요. 색깔이. 이 노란색과 하늘색을 찾아야 돼요. 어디에 노란색과 하늘색이 있는지. 색깔이. 내 눈에는 안 보이네요.
이렇게 안 보일 때는 카바카바 F, 컨트롤 F를 눌러서 이 단어를 찾는 거죠. 근데 없어요. 이렇게 0일 때도 있고, 마그네슘은 걸릴 거가 아닌데 마그네슘은 저희도 먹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상품을 1차적으로 검증을 하고요. 쿠데에도 그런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금지성분 보는 게 있었는데 여기도 저는 웬만하면 아까 이 확장 프로그램으로 금지 성분을 보기 때문에 여기에도 금지 성분 걸러주는 그거가 있어요. 있는데 제가 오랜만에 해서 잘 모르겠네요. 나중에 요거를, 아, 여기 있다. 건기식 금지성분, 금지성분 확인. 없는 것 같죠, 별로? 아, 이거. 여기에 이제 금지성분 단어가 있냐는 거죠. 이렇게 다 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마그네슘이 걸린대요. 마그네슘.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하나씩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제 그렇게 확인하고, 저는 이제 크게 여기서 확인한다는 거. 자, 두 번째는 일단 이 상품을 또 왔다가 폐기당할 수는 없잖아요. 폐기를 당합니다. 금지 성분이 있으면 폐기를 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니패스에 이제 관세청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다 사업자로 된 공인인증서를 받아야 돼요. 저는 10만 원인가 해서 만들었던 거가 기억이 납니다. 일반 은행 거가 아니에요. 사업자 인증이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자 공인인증, 아이고. 왜 그러죠? 사업자 공인인증을 하고, 자, 통관 단일 청구에 들어가서 신청서를 작성을 해줘요. 자, 여기 내려보면은 인터넷 구매 대행, 안 보이시겠죠? 자, 여기 보면은 인터넷 구매 대행 수입식품 등의 수입 신고서, 요거를 눌러줘요.
요거를 눌러주면 이제 공통사항, 품목사항, 엑셀 업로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단 신청번호는 이건 알아서 구분이 되는 거니까 건들지 않고요. 여기에서 신고 구분을 본신고와 사전신고가 있어요. 사전신고죠. <clears throat> 아직 이 상품에 대해서 심사를 넣어보는 거니까 신고 제품 구분에서는 건강기능식품, 자, 신고 기관 코드 이것도 건들지 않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할 거래요. 뭐 여기 되게 많아요. 뭐 광주도 있고, 근데 이거는 건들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신고를 하고 여기도 건들지 않고 입항일자 이런 것도 건들지 않고 송하인은 그거죠. 받는 사람 고객 이름, 고객 이름하고 고객 연락처를 써야 됩니다. 제 거 쓰는 게 아니에요. 신고인은 저죠. 자, 영업 등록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상호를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렇게 떠요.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전자상거래 사이트 주소, 예, 요거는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아마존 거를 넣었던 것 같아요. 아마존 거를 넣고, 이 전자상거래 사이트 주소는 이 상품을 제가 올려놨을 거 아니에요. 뭐 쿠팡이든 어디든 그 쿠팡에 올려놨던 그 주소를 여기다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품목사항을 적어줍니다. 자, 품목사항은 모든 다 영어로 써야 돼요. 제품명, 제조회사명, 요 메이커겠죠? 이게 더블우드 거건데 더블우드, 총수량 한 병인지 두 병인지, 자, 6개까지 통관이 가능하죠. 6개 이상이 되면 모두 폐기입니다. 나눠서 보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저는 미국이니까 미국, 뭐 만약에 독일이면 독일, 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제품 URL은 안 써도 되고 이렇게 빨간색 별표로 된 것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추가를 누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추가를 누르고, 자, 엑셀 업로드는 뭐 많은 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지 않고, 주문이 들어오면 아마존에서 주문을 넣기 전에 이 상품을 먼저 신고를 해요. 원래는 뭐 주문 다 하고 해도 되고요. 저는 이 상품이 혹시라도 금지 성분이 있을까봐 이렇게 먼저 신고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전송을 누르면 이제 접수가 되고 기관에다가 통보를 한대요. 통보를 해요. 그런 다음에 제가 어제 통보받은 거 하나 반려가 돼가지고 제가 제 이름을 써버려가지고, 자, 이렇게 승인 합격 통보, 자, 이 상품에 대해서 승인 합격을 한다. 그런데 이렇게 승인 합격된 것도 폐기가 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뭐 안 좋은 거니까 못 들어오는 거겠죠. 뭐 근데 그거 아까워하지 않고 과감히 폐기를 해야죠. 저는 처음에 뭣도 모르고 상품 막, 그래도 확인을 하고서 올렸다고 했는데 그 상품들이 폐기가 처음에 많이 됐어요. 오쏘몰, 독일의 오쏘몰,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캡슐에 쌓여있는 그거가 우피 유래 성분? 그 소의 어느 부위에 그런 걸로 캡슐이 성분이 만들어졌나 봐요. 그런 게 들어오면 안 된대요. 저는 몰랐죠. 그래서 오쏘몰도 통관이 되는 상품이 있고 안 되는 상품이 있다. 그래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건강기능식품도 판매를 하면 또 수입의 매출의 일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다들 무서워하는 하시지만 그래도 근데 너무 좀 알만한 상품들을 조금 올리면 다른 분들과 경쟁이 되겠죠. 근데 이제 조금 괜찮아 보이거나 조금 나름 알게 모르게 입소문이 난 상품들을 올리게 되면 그래도 반응이 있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을 어떻게 신고를 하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콘텐츠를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